안녕하십니까. 무적고수입니다. 3월 26일 금요일 장전관종 살펴보겠습니다. 그 이전에 어제 그 줌 실방 리딩에서 말씀드렸던 KTH 상한가 이후에 상승갭으로 출발 음봉으로 눌려버렸죠. 이런 종목은 thank you 종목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어제 오후 22평 상단에서 시가가 형성되고 양봉으로 갈 때 11,500원을 돌파하는 양봉이 매수 자리 갔다가 또 여기까지 밀렸다가 다시 장 마감하고 22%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그 장중에 특이한 종목을 말씀드리면은 잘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월봉상 저항라인 하단에 있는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영풍제지 7470을 돌파하는 양봉. 지금 여기에 기준봉을 기준하는 게 아니고 여기에 기준봉입니다. 여기 상가봉에 지금 여기 중간선에 걸려 있죠. 7470을 어제 터치를 했네요. 돌파하는 양봉입니다. 인프라웨어 2525를 돌파하는 양봉. 여기서 이번 달에 터치를 하고 다시 쌍바닥으로 갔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죠. SGNG 길목을 돌파를 하고 2700입니다. 그럼 2700까지는 좀 멀기 때문에 여기에서 요 봉의 기준봉의 중간선을 돌파할 때 매수 여부를 판단해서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스콤 3685를 돌파하는 양봉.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훅 갈 수도 있지만은 여기 가는 것 같은 상승 중에 다시 쌍바닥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형지 INC 상거봉 유의 1735를 돌파하는 양봉. 여기 오늘 어제 음봉 달았습니다. 오늘 양봉 시가가 어떻게 형성되는가를 판단하고 잘 보고 매수 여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이 어제 성일이 있었죠. 성일. 상가 이후에 음봉 이후에 어제 상가.
그린케미칼 13,600원을 돌파하는 양봉, 포인트 모바일 thank you 종목이죠. 쭉 음봉 음봉 53,400원을 돌파하는 양봉만 발생하면 됩니다. SNK thank you 종목, 여기 상한가 점상 있죠. 28,400원을 돌파하는 양봉입니다. 28,400원을 돌파하는 양봉. 그 다음 월봉상 지지라인을 돌파한 이후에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리, 이녹스 돌파한 이후에 5, 2평 하단에서 이 양봉, 인터파크 마찬가지입니다. 돌파 이후에 5, 2평에 걸쳐 있는 이 양봉, 대성창투 상단에서 5, 2평에 걸쳐 있는 이 양봉, PSMC 5, 2평 하단에서 이 양봉, 무림 SP 돌파 이후에 5, 2평 하단 이 양봉, 신원종합개발 월봉을 보시면은 좌측에 거의 매물대 없이 상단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 5, 2평 상단에서 음봉 보겠습니다. 대성엘텍 돌파 이후의 음봉, 매수자는 어딥니까? 이 종목의 시가죠. 1345입니다. 서플러스 글로벌 돌파 이후에 어깨 나란히 하고 있죠. 여기 이 봉의 중간선을 돌파하는 양봉, 이 봉 5070원이네요. 디스플레이텍스 상한가 이후에 이연봉 5위평 상단에서 오늘 잘 봐야 됩니다. 여기 상단을 돌파하는 양봉, 오르비텍 상단에서 나란히 지금 아주 뻥 올라가면은 여기 일봉을 치고 올라가면은 역사적 신고가가 됩니다. YMT 길목을 돌파한 이후에 2010에 지금 눌림이 왔죠. 2010을 돌파하는 양봉, 세동 특이 종목 자, 여기 5, 2평이 22평을 돌파한 이후에 이 전체적으로 차트를 보니까 음봉이 상당히 많죠. 음봉이 많습니다. 이 종목을 홀딩하는 보이지 않은 손이 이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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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음봉으로 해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차트가 읽혀집니까? 여기에 붙으면은 죽음이야 이런 느낌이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차트를 읽어냈다고 그러면 반대로 붙어야 되죠. 언제든지 양봉 나오면서 체결 강도 120 유지, 매수에 붙으면은 허리춤 잡고 따라 들어가야 됩니다. 자, 오늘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면서 오늘도 승투하는 하루 되길 성원합니다. 장중에 뵙겠습니다.